아, 마이너스 삼십억 언제 빵원 만들지? 빵원 만든 그날까지 갈아놓고 살아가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외식업 관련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준비할 때 그 네트워킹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대부분 장사를 하다가 프랜차이즈 사업의 꿈을 꾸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려고 이제 빌드를 해요. 그러면서 각종의 교육기관이나 어, 그런 뭐 모임을 통해서 네트워킹을 합니다. 근데 내가 사업을 할자, 확장하려고 그 다짐했을 때에는 그 활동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그 같이 교육받는 뭐 동기나 뭐 어떤 기수, 그 동문 중에 어, 동종업종의 경쟁자가 생기기 때문이에요. 항상 이 대한민국이라는 그, 그, 이 대한민국에서 어떤 이슈가 되면서 아이템이 생기고, 그리고 이제 세상에 없는 아이템이 생겨서 누군가 명확하게 미투로 만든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대부분 그 수년간에 있었던 그런 고유의 음식들인데 그게 어떤 특정 이슈에 인해서 그게 어, 전국적으로 이슈가 돼서 쫙 깔리는 그런 개념이 된단 말이죠. 어, 그런 관점에서 어, 그런 교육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은 동종업종이 생기고 잠재적 경쟁자예요. 그리고 신메뉴 출시하더라도 메뉴가 겹치면은 그거 갖고 싸우고 안 보는 경우도 봤어요. 근데 그 분들이 그냥 뭐 한두 개 가맹점 갖고 있는 이런 분들이 아니라 전국에 삼백 개, 오백 개 깔려있는 뭐 메가급 프랜차이즈 대표들인데, 이 대표들도 서운해하고 자기가 이제 만나면서 그 소스 빼갔다라고 그런 착각들을 해요. 근데 대부분 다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란 말이에요. 근데 누가 먼저 실행했냐, 그리고 그게 겹치게 될 수밖에 없는, 그리고 겹치더라도 대표자들끼리의 관계 때문에 그걸 진행 못한다는 게 그 우리 사업을 구성하는 게 구성원들이 다 여-, 연구 개발해갖고 이제 제안한 거 아니에요. 그런 게 다 깨진다는 거죠. 대-, 그게 곧 오너 리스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프랜차이즈 확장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대외 활동을 줄이는 게 그 당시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점유율이 오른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그거의 부작용은 그런 교육이나 모임 가면 이제 규모를 잃었으니까 뭐 술 사고 밥 사야 되는 그런 뭐 물주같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, 그래도 만들어 놓고서 활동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초창기에는 잠재적 경쟁자고 그 내 아이템을 뺏길 수도 있고, 내가 의도치 않게 내가 이 사람의 사업에 뭐 쫓아간 것 같은 뭐 경쟁자 같은 그런 포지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역시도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저도 최근에 좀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런 거 보면서 좀 재밌기도 하고, 인생이란 게 뭐, 뭐 별거 있겠습니까? 뭐 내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사는 거지. 뭐 그런 이제 생존을 목적으로 한 그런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감안해야 됩니다. 아, 그나저나 마이너스 삼십억 언제 빵원 만들지? 빵원 만드는 그날까지 그냥 대가리 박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